맥북 에어를 구매하고 에어팟 3세대 모델을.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애플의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또는 맥 미니 등의 제품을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 또는 아이패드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 연초에 기다리시는 프로모션이 있죠. 바로 신학기 프로모션인데요. 이 프로모션 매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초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맥이나 아이패드 등을 구매를 할 때 에어팟 등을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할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은 학생분들이 맥북 에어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이패드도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프로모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바로 오늘 이 프로모션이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올해는 어떤 제품들이 이번 프로모션의 대상인지, 그리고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구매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제가 빠르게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은 지금 이미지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대학 생활용 맥 또는 아이패드를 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이런 맥을 구매를 할 때 에어팟을, 아이패드를 구매할 때 애플 펜슬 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직 키보드 할인, 그리고 애플케어 플러스 20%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신학기 프로모션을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신학기 프로모션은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싶은 제품, 그리고 애플의 신학기 프로모션으로 제공되는 그 제품을 함께 구매를 할 때 이 함께 구매하는 제품의 가격을 할인해주는 방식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이번에 맥북 에어를 구매하고 에어팟 3세대 모델을 함께 구매를 할 때 이 에어팟 3세대 모델의 가격은 지불하지 않는 형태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라는 점은 고려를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1월 4일 바로 오늘부터 시작을 했고요. 3월 13일에 종료가 되기 때문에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기간 안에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먼저 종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모션의 대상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일단은 대학생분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대학생과 신입생을 자녀로 두신 부모님들도 자녀를 대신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공립 또는 사립교육기관의 직원분들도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게 고등교육이라고 되어 있어서 고등학생도 대상이 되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애플의 교육 할인은 원래 대학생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상 제품들은 어떤 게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맥북 에어 13, 맥북 에어 15 모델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M1도 있고 M2 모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은 제품을 선택을 하실 수 있고, 가격 같은 경우는 교육 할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M3 칩이 탑재된, 제가 리뷰를 해드리기도 했던 M3 칩이 탑재된 맥북 프로 모델도 대상이고요. 이러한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에어팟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이맥을 구매를 하실 때도 에어팟을 받으실 수가 있고 맥 미니를 선택할 때도 에어팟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에어팟 3세대 라이트닝 충전 케이스 모델이나 에어팟 3세대 맥세이프 충전 케이스 모델을 선택하실 때 25만 9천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에어팟 프로 2세대 USB Type-C 모델을 선택할 때도 25만 9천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을 하면서 할인을 받고 추가금만 지불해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맥 미니 제품 같은 경우는 19만 9천원이 할인되기 때문에 에어팟 2세대 모델이나 앞에서 제가 이야기해드린 에어팟 3세대 그리고 에어팟 프로 2세대 모델을 선택을 하고 19만 9천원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10세대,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프로 11형, 아이패드 프로 12.9형 모델이 그 대상 모델이고요. 아이패드 미니 모델은 이번에 대상이 아닙니다. 이 제품들을 구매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애플 펜슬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 에어 같은 경우는 애플 펜슬 2세대 또는 애플 펜슬 USB-C 타입 제품을 선택을 하고 17만 8,600원 또는 C타입을 선택하게 되면 10만 4,000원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이패드 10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애플 펜슬 1세대 모델을 선택하거나 애플 펜슬 타입 C 모델을 선택하고 10만 4,000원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애플 프로모션은 애플 제품을 구매할 때 일단 교육 할인은 당연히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런 교육 할인 외에 이런 프로모션 제품들을 선택을 하고 각 제품에 따른 할인을 받는 형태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맥북 에어를 선택하게 된다면 에어팟 3세대 라이트닝 충전 케이스 모델을 일단 기본적으로 공짜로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 할인을 초과하는 금액만 지불하고 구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을 통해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프라인에 있는 애플 스토어에 방문을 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애플 reseller shop에서는 이런 혜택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애플 스토어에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온라인에 있는 애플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실 때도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전화로 구매를 할 때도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이 세 가지 채널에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바로 오늘부터 시작된 2024년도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의 혜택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이패드나 맥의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또는 자녀들에게 이런 제품을 구매해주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부모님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번 프로모션의 혜택을 잘 이용을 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링크는 제가 더보기에 남겨드렸으니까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